대박.
이게 뭐야?
뭐예요?
네?
오. 저는 이거 고를게요. 가장 최근에 만든 영상 콘텐츠 색깔이 약간 빨간색 불 관련된 거여서.
근데 타임! 잠깐만, 근데 피디님이 진짜 우리를 개무시하시나 봐. 제가 만들었던 컨텐츠가 겨울에 많이 나와가지고 겨울왕국 같은 <laughs> 를 골랐습니다. 와!
와. 저희가 이거를 이제 채우면 되는 건가요?
아, 이렇게 또 네.
데코까지 신경 쓴.
약간 회 먹을 때 무김치 같기도 하고. 대학가에 영텀블러라는 이제 공용 텀블러 부스를 설치하고 그걸 이제 써니 자원봉사자들이 세척해서 다시 돌려놓는 환경보호 캠페인을 제가 취재를 한번 갔었어요. 가끔 이렇게 또래 친구를 만나서 인터뷰를 하는 것도 즐거웠던 것 같아요.
좀 예쁘게 담고 싶은데 예쁘게 담아야죠. 한 줄 넣을 거야. <laughs> 듬뿍. 해틸로에 관한 그런 유튜브 영상 촬영이었는데요. 컨텐츠를 뽑았을 때는 사실 정말 많이 걱정이 되었는데 그런 사용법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유튜브를 보면서 숙지를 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지식을 가질 수 있었고, 네, 저는 줄 맞춰놨어요.
저는 약간 감각적이게. <laughs>
무서워. 이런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나눔재단의 컨텐츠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작지만 이렇게 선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게 꼭 누군가에게 전달이 되어서 따뜻한 발렌타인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뭐 약간 뉴스데스크처럼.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머릿속에 대박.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그럼 좀 많이 나올 걸 그랬어. <laughs>
아, 우리가 구독자지.
그러네.
아, 대박.
이건 진짜 몰랐어. 여러분 여기 뭐라 써있냐면
좋은 에디터로서, 좋은 구독자로서 6개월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의 선물은 여러분의 것이라고 써있어요.
아, 진짜.
아, 근데 뭔가 보시는 분들은
뭐하냐. 쟤네 뭐하냐.
약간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저희도 열심히 구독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피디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구독자님들께는 저희의 사랑을 드릴게요.
<laughs>
이거 진짜예요? 지금 저희 진짜 몰랐어요, 지금. 아, 이게 뭐야.
깜짝 놀랐어.
언제나 유튜버 분들 보면은 언박싱을 하지만 저희는 반대로 넣고 닫았잖아요. 근데 뭔가 아까 윤지 에디터님 말을 빌리면 진짜 저희끼리 컨텐츠에 대한 회고를 하면서 같이 간식과 함께 넣은 느낌이라서 여기에 뭔가 저희의 6개월이 고스란히 밀봉된 느낌, 밀봉이란 단어를 <laughs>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느낌이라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마지막에
네, 저희가 에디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네, 저희도 맨날 올라오는 거 항상 보고 응원하고 좋아요 누르고 했었는데, 네, 저희도 좋은 구독자였던 게 새삼 오늘 딱 깨달았고요. 저도 이제 여기에 저희의 추억을 다 담아서 가져가는 것 같아서 너무 뭔가 뭉클하네요.
약간 이렇게 6개월 동안 고생 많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끝이 났구나 싶어서 약간 아쉽기도 하고 시험섭섭한데 그동안 에디터로서 되게 다양한 경험도 하고 활동 재밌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렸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면 또 한번 같이 활동해보고 싶습니다.
행낮의 에디터 생활은 저에게 기획력을 선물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행낮의 에디터 활동은 저에게 꿈을 선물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행복나눔재단은 나에게 마음가짐을 선물했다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행복나눔재단 에디터 생활은 나에게 휴식이다. 빡빡한 학기 생활 중에 그나마 오늘은 촬영하면 그나마 외출하고 그나마 새로운 친구들 만나서 대화하는 날로 저는 진짜 저는 좋겠어요.